특별히 총추석 주일과 함께 추, 어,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데요. 말씀의 제목을 잃어버린 감사의 회복이다 라고 제가 말씀의 제목을 붙였습니다. 어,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감사를 회복하고 또다시 범사에 감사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특별히 어, 추수감사주일에 따르는 성경적 근거가 뭐냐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먼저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지켜야 되지? 어, 그 근거가 알아야 우리가 감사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 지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추수감사주일의 성경적 근거는 구약시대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십 세 이상 된 남자들은 그가 누구든 어디에 살든 관계없이 일 년에 세 번씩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라고 하는 세 절기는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때 세 가지 절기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절기, 수장절이 지금 우리로 보면 한 해의 농사의 추수를 창고에 다 거둬들이고 감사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주일의 어떤 절기의 근거는 세 번째 드렸던 이 수장절과 의미가 비슷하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비롯해서 수많은 성경 속에 나타났던 절기들, 나아가서 국가가 특별히 기념하여 지키는 기념일들, 우리 개인적인 기념일도 있죠. 뭐 생일을 비롯하여 여러 많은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이런 절기와 기념일이라는 특정한 날짜를 지켜서 지키기를 권고하고 또 그렇게 지키고 있는 것일까요? 다른 이유가 아닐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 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그 절기와 기념일의 의미와 뜻을 알고 그렇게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 살지 못하니까 일 년에 한 번쯤이라도 그 절기와 기념일의 의미를 온전히 알고 좀 그렇게 지켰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의미와 바람으로 우리는 절기를 지키고 기념일을 지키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감사해야 되지만 사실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일 년에 한 번 이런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면서 잃어버렸던 감사를 다시금 회복하시라고, 나아가서 또 오늘을 기점으로 남은 또 우리가 경험해야 될, 살아가야 할 나머지 삼백육십오 일의 모든 날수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범사에 늘 감사할 것을 결단하고 다짐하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이런 절기를 주셨지 않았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잃어버렸던 감사를 오늘 이 시간부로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오늘을 시작으로 남은 인생의 모든 여정과 날들 속에 성경의 말씀의 근거에 따라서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 십칠 장의 이 본문의 말씀은요, 나병 환자 열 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나병 환자 열 명이 모두 예수님을 통하여 고침을 받고 난 이후에 어, 누구는 감사했고 누구는 감사하지 않았다라고 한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아주 간략하게 두 가지만 조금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해요. 첫 번째는 누가 참된 믿음의 사람일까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없을까? 이 두 가지 관점으로 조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누가 참된 믿음의 사람일까? 오늘 본문에 보면 주목할 단어가 있는데요. 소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 두 곳에 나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소리를 높여라는 소리가 나오고요. 또 십오 절도 보면 중반에 보면 큰 소리라고 하는 소리가 또 한 번 나옵니다. 같은 소리지만 차이가 좀 있습니다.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소리를 높였다라고 하는 이 소리는 열 명의 문, 어, 문둥병자, 오늘 성경 속에 나병 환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나병 환자들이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하여 예수 선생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고 하는 병 고침과 그 치유를 위한 예수님께 간절히 부탁하는 그런 어떤 소리라고 한다면, 십오 절의 이 소리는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이처럼 예수님으로 인하여 치유받고 회복되고 난 이후에 그 중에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이방인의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시 나와서 감사드리는 그 감사의 큰 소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의 소리는 열 명의 나병 환자 모두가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하여 질렀던 큰 소리라고 한다면, 뒤에 큰 소리는 고침받고 치유받고 난 이후에 예수께 나와서 감사드렸던 한 사람의 소리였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한 목소리로 모두가 소리를 높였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뭘 의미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깊은 즐거와 이 아픔 속에 예수님을 통하여 나는 반드시 이 병을 치유받고 나음받고 고침받고 싶다고 하는 간절한 염원이 이 소리 질렀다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는 엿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린 사실 평소에 이렇게 큰 소리를 낼 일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보면 대개 잔잔하게 기도를 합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문제가 생기고 아픔이 생기면 큰 소리를 내는 거예요. 기도도 잔잔하게 하지 아니하고 부르짖는 통성기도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가끔 새벽 기도를 드릴 때 보면 평소에 잔잔히 기도하는 분이 그날따라 아주 큰 소리로 기도를 합니다. 그걸 넘어서서 때로는 흐느끼시면서까지 기도를 하는 경우도 있, 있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아, 저분이 지금 성령의 깊은 임재 가운데 어, 젖어들고 계시구나. 또 하나는요, 혹여 가정에 무슨 문제가 있으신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가끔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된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고 위기를 만나고 문제 앞에 봉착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큰 소리로 부르짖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을 만날 때 마땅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뢰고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하시고 치유하실 유일한 한 분이라는 것을 믿고 그분 앞에 신뢰하며 부르짖는 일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어려울까요? 아니면 반대로 위기 속에서도 감사하고 나아가서 위기가 치유받고 회복되고 극복되고 난 이후에 주의 전에 나와서 감사하는 일, 여러분, 어느 것이 어려울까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문제가 있을 때 열 사람의 이 나병 환자들은 모두 한결같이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그가 치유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자신을 치료해준 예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감사한 것은 한 사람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이 있다면, 부르짖는 것은 어쩌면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주께 나와 다시 감사하여 큰 소리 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질문 하나 할게요. 그러면 어떤 믿음이 더 좋은 믿음이고 진짜 참 믿음이라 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문제가 생겼을 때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는 믿음하고 문제가 해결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나와서 감사하는 이 믿음, 이 두 가지 믿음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믿음이 참된 믿음이요 좋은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마 여러분들이 다 두 번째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첫 번째도 귀한 믿음이지요. 인생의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 만났을 때 다른 누구에게 가서 그 문제 해결하려고 붙들고 염려, 걱정, 근심 속에 살아가지 아니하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달려나와서 큰 소리로 부르짖는 이 간절함의 기도, 그 기도 드릴 수 있다는 그 자체도 엄청난 믿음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믿음은요, 문제가 해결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큰 소리로 감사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왜요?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구나 누구나 부르짖을 수 있지만, 그러나 감사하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아주 최근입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월드비전을 통해서 어, 의뢰를 해서 구월 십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전국 만 십구 세 이상 개신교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기독교인들의 감사 생활에 대한 통계 데이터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 데이터에 따르면 범사에 감사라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질문을 첫 번째 했다는 거죠. 응답자 가운데 반드시 실천해야 한다, 삼십일 퍼센트. 실천을 위해 노력하라는 성경의 메시지다, 오십오 퍼센트. 실천과 상관없이 상징적인 메시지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실태를 조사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입니까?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 명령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저 하나의 공고로, 하나의 상징으로 이 메시지를 이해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설문한 자가 많다고 하는 거예요.
또 아울러서 평소 감사를 느끼는 마음 정도를 설문했는데요. 항상 느낀다 사십 퍼센트, 가끔 느낀다 오십이 퍼센트, 별로 못 느낀다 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 설문에 따르면 평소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가 무려 구십이 퍼센트나가 된다는, 엄청 높지요. 반대로 감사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게 뭐냐? 첫 번째가 감사할 일이 별로 없어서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두 번째가 좋은 일은 있지만 운이 좋아서 된 일이므로 이십칠 퍼센트. 좋은 일은 있지만 내 능력과 노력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십육 퍼센트. 감사하다는 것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 십오 퍼센트. 이렇게 응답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감사를 얼마나 잘 표현하느냐? 자주 표현한다 이십 퍼센트, 가끔 표현한다 오십삼 퍼센트, 별로 표현하지 않는다 이십사 퍼센트. 그런 감사는 전체 응답자의 구십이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분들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밖으로 표현하는 것은 이십 퍼센트 자주 표현한다. 아주 인색하게 감사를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렇다면 고난 중에 감사한 경우가 있는가? 자주 한다 십일 퍼센트, 가끔 한다 사십사 퍼센트, 별로 한 적 없다 삼십오 퍼센트, 전혀 한 적 없다 십일 퍼센트. 예. 그러니까 이런 뭐예요? 일상적인 상황 속에서 감사를 구십이 퍼센트나 한다고 했는데 고난 중에 감사하는 것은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가 고난 중에 감사하고 고난 중에 전혀 감사하지 않는 자 또한 절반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나 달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다니엘 기도회 때 우리가 들었던 간증자 아닙니까? 김희애 씨. 그의 간증을 내용 가운데 이런 말이 다시 떠오릅니다. 고통과 아픔과 두려움을 이 땅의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은 죽고 싶다는 절망의 말이 아니라 내 아픔을 표현할 수 있는 이 땅의 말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다섯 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서 감사했습니다.
김미애 씨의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인가, 우리 이 설문을 통해서, 아니 나 자신의 감사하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여러분 문제, 이 문제 가운데 소리 질렀다는 것은 무슨 의미를 또 내포하고 있냐면, 이들은 한결같이 어디에 집중하고 있느냐? 바로 문제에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감사로 소리 지른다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 바로 감사하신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엔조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개인 페북을 하시는 분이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제목의 이런 내용의 글을 남기셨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감사할 수 있는가? 없다. 감사한다면 어쩌면 고난 중이 아닐 것이다. 바울이 옥중에서 찬송을 했으니 당신도 찬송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는가? 그러면 바울과 믿음을 소유했는가? 그렇다면 감사나 찬송이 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아니다. 다른 모든 면에서 바울처럼 살지 않으면서 유독 고난 당할 때만 찬송을 부르며 감사하려 한다면 정말 잘못이다. 그것은 고난을 벗어나는 데에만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이다. 바울이 감옥에서 찬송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내면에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좌정하시며 그를 다스렸기 때문이다. 그는 찬송을 통해 감옥에서 빠져나오기를 기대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으로 기뻐했던 것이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범사에 감사가 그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두 가지 결론을 우리는 도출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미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왜 범사에 감사치 못한다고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디에 집중하기 때문에? 예, 문제에 집중하기 때문에. 지하 우리 소예배실에 들어가기 전에 그 계단 위에 현수막 글귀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의 글귀인지 혹시 아시나요? 아, 맞습니다. 아시는 분은 새벽 기도를 그래도 오시는 분이야. 현수막 붙어 있는 줄도 모르고 붙어 있어도 무슨 문구인지 모르신 분들은 여러분 그 계단을 좀 자주 밟으시기 바래요. <laughs> 문제보다 하나님이 크십니다.
왜 우리의 감사에 인색합니까? 하나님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문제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 아닐까요? 두 번째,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보다가 이 세상 것들에 대하여 지나친 일희일비를 하고 있기 때문 아닐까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말씀을 하나 찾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을 보실까요? 사 장 이십삼 절. 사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로 두루 다니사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여러분, 이 사 장 이십삼 절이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가운데 주로 행하셨던 대표적인 중심되는 세 가지 사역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세 가지 중심 사역. 무엇, 무엇, 무엇을 얘기하죠? 첫 번째, 가르치는 것. 회당에서 가르쳤다. 가르치신 사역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천국 복음을 뭐 하시는 것? 전파하는 것. 세 번째, 어떤 사역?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뭐 하시는 것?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예수님의 중심 사역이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찾아보실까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이죠. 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했을 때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나오는 것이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있습니다. 시작. 시몬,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주된 세 가지의 사역, 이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 전과 후를 계기로 완전히 달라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음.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준으로 이전에 예수님의 사역의 패턴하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이 주로 행하셨던 사역의 패턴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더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졌느냐? 이왕 말씀 찾으셨으니까 보십시다. 십오 절을 보세요. 십오 장을 보세요. 십오 장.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전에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주로 하셨느냐? 십오 장에 단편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여기 당장 십사 장 보십시오. 십사 장. 십사 장부터 보십시다. 십사 장 십삼 절 위에 여러분 어떻게 뭐라고 쓰여져 있습니까? 오천 명을 먹이셨다. 그리고 이십이 절 위에는 물 위를 걸으셨다라고 기록되고 있죠. 그리고 삼십사 절은요, 게네사렛에서 병자들을 고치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장으로 또 넘어가면 이십일 절에 뭐라고 쓰여져 있습니까? 가나안 여자의 믿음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십구 절 뭐라고 쓰여져 있죠? 많은 사람들 또 하시, 뭐 하시고? 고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는요, 사천 명을 이번에 또 먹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십육 장 십육 절 베드로의 신앙 고백 나와요. 그러니까 베드로 신앙 고백 이전에 예수님의 주 사역의 패턴은 어떤 것을 행하셨다고요? 병자를 고치시고 물 위를 걷고 오병이어 사, 사 뭡니까? 사천 명을 또 먹이시는 이런 기적과 이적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전에 예수님이 펼치신 주 사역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의 사역 패턴이 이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질까요? 여러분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한번 눈으로 쭉 한번 살펴보세요. 십칠 장 넘어가고 십팔 장 넘어가고 십구 장 쭉 한번 넘어가 보세요. 기적과 이적이 몇 번 기록되고 있나요? 상대적으로 십칠 장 십사 절에 한번 있네요. 어떤 기적입니까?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다. 이 기적의 기사 외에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는 기적과 이적의 기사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음을 발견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저를 보세요, 이제. 그러니까 무슨 말 얘기입니까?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는 기적과 이적은 현저하게 줄어들고 어떤 사역을 주로 하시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원래 오셨던 목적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신앙 고백을 기점으로 예수님의 수난사를 얘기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한다. 세 번이나 말씀하셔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두 가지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이를 주 사역의 패턴으로 변화시켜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의 사역의 패턴이 바뀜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쫓았던 군중이나 그 무리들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어땠을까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리고 육 장 육십육 절에 보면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예수님을 쫓았던 수많은 무리들, 심지어 열두 제자 외에 일반 또 제자들이 있었겠죠. 아울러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두 제자 가운데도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기적과 이적을 행했을 때는 환호하면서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기적과 이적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원래적 목적, 십자가를 나는 져야 한다, 천국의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칠 때는 수많은 군중들과 민중들이 예수님을 쫓았지만 예수님을 떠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떠나가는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평가하고 있다고요? 저들이 떠나가는 이유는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표적이 뭡니까? 표적은 사인을 얘기해요. 사인. 표지판을 얘기합니다. 우리 교통표지판, 교통표지판을 보고 뭘 알 수 있죠? 아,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 길을 안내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요한복음 속에서는 기적을 표적이라 표현합니다. 기적은 그 행하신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표적은 행하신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고 왜 그 일을 행하셨느냐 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표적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예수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행하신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곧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하여 기적과 이적을 행하신 거예요. 기적과 이적이 목적이 아니라 그 기적과 이적을 행하신 예수가 누군가, 그걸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하여 이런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다고요. 근데 사람들은 기적과 이적만 보고 그 행하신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하기에 그들은 예수님을 쫓았던 이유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러면서 육 장 육십칠 절에 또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또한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여러분, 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무언가 이루움 받고 해결함 받고 극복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치유받는 여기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일들이 나에게는 주어지지 아니할 때 감사하기는커녕 원망과 불평이 앞서는 것 아닐까요? 그 기적을 행하시고 이적을 베푸신 하나님 누구신가? 아니, 나에게 그런 기적과 이적이 없다 할지라도 요나 외에 내가 너희들에게 다, 보여줄 다른 표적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내가 구원받고 나음받고 고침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어졌다고 하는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것을 망각해버리고 여전히 내 삶의 인생의 힘겨움의 그 문제 가운데 봉착하여 일희일비하는 우리의 이 모습 때문에 감사를 잃어버리거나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말씀을 마칩니다. 상황과 환경은 변한 것이 없지만 내가 웃을 수 있는 이유는 감사 때문입니다. 큰 고난을 가셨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고난에 피할 길을 찾으셨습니까? 제가 고난을 피할 수 있는 길은 감사의 길이었습니다. 추수감사주를 맞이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렸던 감사를 다시 회복하십시다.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욱 집중하십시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세상의 썩을 양식이 아니라 참된 생명의 양식이신 우리 주님 때문에 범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소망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